안녕하세요. 아재 채널의 간단한 블록체인 뉴스입니다. 먼저 일론시티에 관한 뉴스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일론시티는 블록체인 기술로 운영되는 어, 청정에너지 프로젝트로 어, 이천만 달러를 모금하였다고 발표했습니다. 지구의 급속한 인구 성장과 개발도상국의 산업화는 세계 에너지 수요를 전례 없는 수준으로 끌어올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어, 세계의 석탄, 석유, 천연가스와 같은 화학연료에 대한 에너지 의존은 환경에 상당한 위험을 야기하며 새로운 기후변화의 주도적인 요인 중 하나입니다. 이러한 과제를 함께 이제 에너지 생산 및 어, 분배에 대한 새로운 접근 방식이 필요한데요. 이에 대해서 일론시티의 창시자 앤디 리는 어, 싱가포르에 본사를 둔 비영리 단체인 에이아이 그리드, 에이아이 그리드 재단을 설립했고요. 에이아이 그리드 재단은 보편적으로 어, 안전하며 어, 신뢰할 수 있으며 경제적인 장벽을 제거하는 수단으로 분산된 재생 가능 에너지 자원을 사용하는 공동체 기반의 컨센서스 기반 접근 방식인 eloncity 모델을 개발하기 위해 전 세계의 조직과 공동체와 협력해왔다고, 그리고 건강하고 평등한 전기 서비스를 제공할 것이라고 이제, 어, 포부를 밝혔는데요. 블록체인, 어, 스마트 개발 플랫폼과 암호 유틸리티 토큰을 통해, 어, 에너지 소비자는 지역적으로 생산된 에너지를 교환할 수 있으므로 지역사회 내에서 에너지 자산 배치에 대한 비용 편익 인센티브를 확보할 수 있다고 하네요. 어, 일단, 어, 벌써 이천만 달러 투자를 받았어요. 어, 일단 거기, 어, 투자한 회사들을 보면은, 어, 상당히, 어, <laughs> 쟁쟁하네요. 오케이 블록체인 캐피탈, 크리피탈 그룹, 스타윈 캐피탈, 펜부시, 엘디, 뭐 홀, 홀몬 캐피탈, 뭐 제이알알, 어, 뭐 그냥 뭐 여러 가지 뭐 말만 들어도 그냥 다 알 수 있는, 어, 캐피탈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거기에 또 꽤 상당수의 private investor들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또 이번엔, 이번에는 또 merculet, 어, 소식 하나 전해드릴게요. 어, 머큐랫에서 또 새로운 멤버 한 명이 들어왔는데요. 어, 전 오라클, 어, 오라클 수석 소프트웨어 엔지니어인, 엔지니어링, 어, 엔지니어였던 그 Heather, Heather Qi, 어, 이 헤더라는 분이 이제 북미 지역, 어, 총괄 관리자로 선임이 되면서 구월 달부터, 어, 이제 협력을 촉진하고 유통사업을 발-, 달성하기 위해서, 어, 또 그리고 북미와 세계 격차를 해소하기 위해서 머큐랫에 합류했다고 발표했네요. 어, 헤더는 이제 코넬 대학교를 졸업, 졸업했고 컴퓨터 공학, 어, 석사 학위를 받았다고 하는데요. 인터넷 업계에서 십오 년 이상의 경력을 가지고 있다고 하네요. 아주, 아주 그냥 이분들 빵빵하시네요. 이제 헤더 이분이 이제 도착하자 이제 머큐렛은 이제 자사의, 어, 블록체인 사업을 국제적으로 확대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모멘텀을 주었다고 하는데요. 어, 풍부한 관리 경험, 우수한 사업 확장 능력, 그리고 기술 전문성, 그리고 중국과, 어, 북미 시장의 다문화적 배경에서 깊은 이해로 이제, 어, 우리는 이제 그녀가 제품 혁신, 어, 비즈니스 서비스 상호작용, 그리고 서로 간의 상호작용에 큰 차이를 만들 것이라고, 어, 이제 믿고 있다고 하는데요. 음, 이제 그리고 또 이제 Heather 이분이 그 머큐랫이 이제 협력을 촉진하고 분배 사업을 성취하기 위해 어, 북미와 어, 이제 세계 격차를 해소하는데 큰 도움을 어, 줄 거라고 이제 어, 포부를 밝혔네요. 앞으로 머큐랫의 머큐랫을 한번 지켜보고 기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어, 최신의 소식을 빨, 발빠르게 전해드렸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또 한번 다른 뉴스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좋은 하루를 되세요.